2023년 부활주일에 맞이하여서 반드시 부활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사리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일반에 공개됐습니다. 나신아 기자입니다.
세계 유일의 진신 불지사리가 중국 법문사의 국보급 유물 30여 점과 함께 오늘 새벽 우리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엄숙한 이혼의식을 치른 불지사리는 삼엄한 경계 속에 서울 조계사로 옮겨져 봉안의식을 치렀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불교 지도자들과 신자들의 관심 속에 이윽고 상아빛 불지사리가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황금빛 사리함 속 연꽃 조각 위에 자리한 사리는 화려하진 않지만 단아한 기품을 뽐냈습니다.
오늘 우리 가족이 전부 다 부처님 같이 자비로운 마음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국에 들어온 불지사리는 기원전 4세기쯤 석가모니가 열반에 든 뒤 7일 동안 다비식을 거치고 남은 4cm 크기의 손가락뼈입니다. 지난 1987년 옛 당나라 황실 사찰 법문사에서 발굴돼 중국의 국보급 유물로 손꼽히며 중국에서도 일반인들의 친견이 어려웠습니다.
也是我们两国人民热爱和平，希望自己的国家富强、人民幸福的象征。
불지사리가 공개될 전시장에는 많은 신자들이 모여들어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우리 국민이 하나가 돼서 국민 전체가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고 또 복을 받고.
불교계가 힘을 모아 마련한 이번 불지사리 한국 전시회는 다음 달 20일까지 서울과 부산에서 계속됩니다. KBS 뉴스 나신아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날 우리 석가모니의 영상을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말로 석가모니라고 불리는 불교의 창시자는요, 그 민족 언어로는 샤카무니 이렇게 불리고요. 그의 본명은 싯다르타 가우타마입니다. 그는 현재 약 네팔 지역에 위치했던 샤카 공화국의 국왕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약 BC 560년 정도에 태어났고요. 그리고 인간의 생로병사가 돌고 돈다, 즐거운 일, 슬픈 일이 계속 돌고 돈다는 것을 깨닫고 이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29세부터 수행해서 6년 만인 35세 때 완전한 깨달음을 성취했다고 해요. 그리고 인도의 여러 지역을 가르치다가 80세 나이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약 2467년 후인 1987년 중국 당나라 황실 사찰이었던 법문사에서 석가모니의 손가락 사리가 발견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전 세계 불교인들과 한국의 불교인들이 기뻐했고요. 그 사리가 한국에 들어왔다는 것이 우리가 오늘 함께 본 영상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뼈가 발견된다면 기독교인들은, 전 세계 기독교인들은 기뻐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석가모니보다 약 500년 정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뼈도 발견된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뼈가 발견된다면 우리 모두는 기뻐해야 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뼈가 발견되면 기독교는 망합니다. 망해요. 기독교 인류 역사에서 그동안 주님을 믿고 따른 수많은 사람들은 모두 다 실패자가 됩니다. 세계 모든 종교의 창시자들은 죽었지만 기독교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체도 없고 뼈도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은 이 땅에서 죽을 것이지만 반드시 우리는 부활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입니다. 2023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모두가 죽지만 반드시 부활될 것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요, 이 땅에서도 부활될 것이다. 우리 한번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이 땅에서도 부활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반드시 부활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죽으시기 전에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안 믿어도 상관없어요. 내가 안 믿어도 내 믿음과 관계없이 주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을 내가 믿으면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 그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믿지 않고 있다면 그 말씀이 이루어져도 그 능력, 그 축복은 나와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 은혜와 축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은요, 25절과 26절에 주님께서 부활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은 마리아와 마르다는요, 이렇게 고백을 해요. 27절이에요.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 이후에 주님은 이미 죽어서 사흘이나 지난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43절과 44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주의 말씀을 믿는 자들처럼 주님이 말씀하시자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오라비의 죽음으로 인해서 슬퍼했던 그들에게 주의 말씀을 믿으니 주의 말씀이 이루어지니 부활이 그들에게 임하니 주의 말씀의 능력이 그 가족에게 온전히 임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특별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그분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만이 아니라 부활은 바로 우리의 부활이 됩니다. 부활은 우리가 죽어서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맛볼 수 있습니다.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사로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2023년 부활주일에 나에게도 살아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살아나는 역사, 나사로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무엇이 부활되기를 원합니까? 나의 무엇이 부활되어야 하는가? 내가 부활되기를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라비가 죽었습니다. 남겨진 가족들이 슬퍼합니다. 그들에게 부활되어야 할 본질이 무엇인가? 마르다와 마리아가 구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정말 그 가정에 부활되어야 할 본질은 무엇인가? 이것입니다. 이미 오라비는 죽었으니 이제는 물질이라도 많아지면 되는가? 오라비가 없으니 생활이 어려우니 이제 물질이라도 많아지게 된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얻어지는 부활의 축복일까요? 이미 오라비는 죽었으니 이제 남겨진 두 여인, 좋은 신랑 만나서 남은 생애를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 부활되어야 할 본질인가? 정말 그것이면 충분한가? 정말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주님의 능력인가?
그렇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요, 정말 우리가 간구해야 되는 것, 우리가 사모해야 되는 것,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진정으로 부활되어야 하는 것은 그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지만, 내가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의 말씀에 의지할 때 가장 본질적인 것, 가장 생명 있는 것, 그것이 다시 살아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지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지만 주의 말씀이 임하면, 내가 그것을 의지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은요, 가장 본질적인 것, 생명되는 것이 부활되는 거예요. 주님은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 땅 가운데 수많은 부활의 역사를 보이셨습니다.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 억눌려 있는 사람, 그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를 부활시키셨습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인 자를 일으키셨습니다. 그에게 이 땅에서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12년 동안 피가 멈추지 않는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그 여인, 정말 살아있는 것이 더 고통스러운 그녀를 고쳐주시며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목적으로, 새로운 소망으로 주님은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요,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연약하고 죽어있는 우리의 무엇인가를 부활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 주님 의지해서 이 땅에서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셔요. 새로운 소망으로 부활되기를, 새로운 강건함으로 부활되기를, 새로운 사람으로 부활되기를 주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2023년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신 목표처럼 밝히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힘을 잃은 것들이 있다면, 우리 마음에 차가워진 것들이 있다면, 내가 강렬히 소망하는 것들이 있다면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 힘입어 부활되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살아나야 할 것이 있다면, 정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라면 정말 예수님 더욱더 강하게 의지해서 주님의 만져주심을 통해서 모든 죽었던 것들이 다시 살아나는 그 부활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은요, 부활은 십자가 아래 있다. 다시 한번 옆에 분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부활은 십자가 아래 있습니다.
우린 이 땅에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부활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믿는 자는 분명히 이 땅에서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그러한 은혜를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부활의 방법, 부활의 통로, 부활의 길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내가 이 세상에서도 부활의 은혜를 경험할 것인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거룩한 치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거룩하게 치환된다, 거룩하게 변한다, 이것입니다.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부활이 일어납니다. 어디서 일어나는가? 십자가 아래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서 거룩한 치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은, 38년 된 병자가 치유받는 것은, 죄인이 구원받는 것은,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십자가 아래에서 변화된다, 치환된다, 그거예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은 거기서 거룩하게 변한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나의 부활은 어디서 일어날 것인가? 나의 영혼의 부활, 나의 삶의 부활, 우리 가정의 부활은 어디서 일어날 것인가? 그 부활 또한 십자가 아래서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십자가 아래서 이루어지는가? 내가 십자가 아래서 주님을 만날 때 가능한 거예요. 내가 십자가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십자가에 계신 주님을 만날 때 십자가의 능력은 나를 부활로 인도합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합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온갖 악함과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손이 우리를 구석구석 만지시는 거예요. 내 영혼부터 내 마음부터 내 삶의 모든 것까지 만지십니다. 그때 부활이 일어나요. 십자가 아래서 주님을 만나야, 주님의 영이 나를 충만하게 하셔야, 주님의 손이 나를 구석구석 만지실 때 거룩한 변화, 거룩한 충만, 온전한 치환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혹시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십자가 앞에 겸손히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만져주심, 주님의 충만케 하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매년 부활주일을 경험하지만 2023년 정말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십자가 아래에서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요한은요, 십자가 아래에서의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은 참으로 진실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어요. 씨가 땅에 떨어져서 그 본래 모습이 완전히 사라져야 합니다. 그 씨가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 씨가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 씨가 자기의 본래 모습을 완전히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씨가 죽으면 그 씨가 죽으니 헌신하니 열매가 맺힙니다. 씨는 하나 죽었는데 수없이 많은 열매가 열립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만약 씨가 땅에 심겨져도 죽지 않고 씨 그대로 있으면, 자신의 모습을 버리지 않고 버티면, 변화를 거부하면, 죽음을 거부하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의 무엇이 부활되기를 원한다면 내가 십자가 아래에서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부활이 일어납니다. 우리 가정의 부활을 꿈꾼다면 누군가가 죽어야 합니다. 아버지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야 하고 어머니가 한 알의 밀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완전히 죽으면 수많은 열매가 맺혀요. 바울은 십자가 아래서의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십자가 아래서 그리스도와 만나는 것입니다. 한 알의 씨앗이 되어서 십자가 아래 심겨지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서 내가 죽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내가 비우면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거룩한 부활의 역사가 나에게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3년 부활주일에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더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짊어주신 그 십자가를 지고 더욱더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유한해요. 제가 장담하건대 우리의 육체는 분명히 다시 땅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께서 영원한 삶을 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갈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러나 우리는요, 이 땅에서 또 부활을 경험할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서 주님을 만날 때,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실 때, 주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 부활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삶의 구석구석에서 다시 살아나고 다시 숨을 쉬고 다시 자라나서 열매 맺는 부활주일, 이 은혜를 경험하는 2023년의 부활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